상반기 대구 119 구급 차량은 57,722번 출동해 35,055명을 이송했습니다. 하루 평균 317번 출동해 190명의 환자를 이송한 셈입니다. 이송 환자 가운데에는 코로나19 관련 환자가 4,516명으로 전체의 19.1%를 차지했습니다. 이송 환자별 유형을 보면 질병이 전체의 67.5%로 가장 많았고 사고 부상, 교통사고가 뒤를 이었습니다. 질병과 사고 부상, 교통사고는 전년 대비 최대 20% 이상 감소했습니다. 연령대별로는 50대와 70대, 60대, 80대 이상 순으로 고른 분포를 보였고 60대 이상으로 좁혀보면 전체의 47.6%를 차지했습니다. 월 평균 이송 인원은 1월이 7,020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코로나19가 심각 단계로 접어든 3월은 5,106명으로 오히려 가장 적었습니다. 대구 소방안전본부 관계자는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활동 범위가 축소되고 병원 가는 것도 꺼리면서 구급 수요가 줄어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같은 이유 때문인지 3월부터 5월 사이 이송 인원은 전년 대비 월 1,300명 정도 감소했습니다. 구급 출동에서 현장 도착까지 소요 시간을 살펴보면 5분 이내 도착률은 58.9%이며 10분 이내 도착률은 89.1%로 분석됐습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해 다른 시도병원 등 원거리 이송이 증가하면서 30분 초과 도착 시간은 지난해 32명에서 329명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대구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구급 출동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소방안전본부는 이번 통계 자료를 다각적으로 분석해 119 구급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대구뉴스 천혜열입니다.